역시 입술 위쪽에 흉이 함몰돼서 오셨는데 수술 직후 모습이고 수술 십오 주 된 모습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청담 아이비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입니다. 오늘은 수두 때문에 흉들이 이렇게 함몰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병원을 방문하는 케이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원칙적으로 수두를 앓든지 이런 병을 앓았을 때는 초기에 빨리 치료를 해서 치료 기간이 줄어야 되고 적절히 치료를 해서 그 부위가 함몰되는 것을 좀 예방을 해야 되는데, 함몰이 됐을 때는 수술 이후에는 특별한 방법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으셔서 상담을 받고 치료받는 게 좋겠습니다. 눈 아래쪽으로 흉이 이렇게 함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술 직후 모습이고 수술 십삼 주 된 모습이고 수술 이십 주 된 모습입니다. 흉이 많이 개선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눈 위쪽으로 또 함몰돼서 오셨던 케이스입니다. 수술 시에 디자인했던 모습이고 수술 구 주 된 모습입니다. 굉장히 감쪽같이 해결이 되었습니다. 입꼬리에서 바깥쪽으로 함몰이 돼 있어서 저한테 오셨던 환자입니다. 수술 직후 모습이고 수술 십사 주 된 모습입니다. 아직 빨간 게 남아있지만 시간 지나면 빨간 색깔이 좋아지면 수술 흉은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역시 입술 위쪽에 흉이 함몰돼서 오셨는데 수술 직후 모습이고 수술 십오 주 된 모습입니다. 이분은 약간 더 올라가서 코 옆으로 함몰돼서 오셨던 케이스인데요. 수술 열 달 된 모습인데 아주 선상으로 깨끗이 어, 흉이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괜히 거기다 여러 가지 레이저를 한다든지 어, 함몰돼 있다고 필러를 맞고 오시는 분도 계신데, 거기 자체가 유착돼서 붙어 있기 때문에 그 함몰돼 있는 데서 주사를 해봤자 그 주변으로 필러가 퍼져가기 때문에 옆에가 볼록해지면서 더 들어가 보이게 됩니다. 그런 치료를 받는 것보다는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으셔서 흉제거술을 하시는 게 이런 흉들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이 더 궁금해 하시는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